안녕하세요, 나티님들. 나에게 어울리는 컬러 찾기에서 퍼스널 컬러만큼이나 중요한 게 톤인데요. 퍼스널 컬러를 깨 부실 수 있는 그런 게 톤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리즈로 준비한 bright, light, mute 마지막으로 딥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딥톤은요, 피씨씨에스 톤 맵에서 보시면은요, 딥이나 다크나 dark grayish에 해당되는 톤이고요. 위치에서 보시다시피 위에 고명도의 컬러나 중명도의 컬러들은 덜 어울리는데요. 이런 저명도에 해당되는 퍼스널 컬러는요, 가을 웜 톤의 딥톤과 겨울 쿨 톤의 딥톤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래서 때로는 두 가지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이거는 아무래도 정확한 draping을 통해서 진단 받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진단을 받으셔도 가끔씩은 오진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가을 웜 톤으로 진단 받았는데 가을 웜 톤이 안 어울려요. 또 반대로 말씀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가을 웜 톤과 겨울 쿨 톤은 웜 쿨의 영향을 받지 않으시는 분들은 또 혼용해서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가을 딥과 겨울 딥의 공통점을 보면은요, 첫 번째는 당연히 저명도의 어두운 컬러, 딥한 컬러가 잘 어울린다. 두 번째는요, 패턴은 좀 더 크고 확실한 거, 대비감도 있는 게 더 잘 어울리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세 번째는요, 헤어 컬러가 너무 밝으면 얼굴에 이목구비가 잘 잡히지 않는다는 거. 네 번째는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그런 메이크업보다는 포인트를 주거나 좀 진한 음영 메이크업을 해주는 게 더 잘 어울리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다음은 우리 연예인들 보면서 말씀드릴 텐데요. 가을 딥톤의 대명사 한예슬 씨가 있죠. 간혹 한예슬 씨의 요즘 모습이 겨울 쿨 톤 잘 어울리셔서 겨울 쿨 톤 아니신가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한예슬 씨는 가을 웜 톤일 때 이목구비가 조금 더 살고 분위기가 더 잘 맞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헤어 같은 경우도 다크한 거, 진한 브라운 컬러일 때가 얼굴이 더 선명해 보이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블랙도 잘 받으시면 딥한 컬러들 잘 어울리십니다. 반대로요, 쿨한 컬러라던가 브라이트한 이런 거 입으니까 다른 분 같으시죠? 여리여리하거나 너무 부드러운 그런 컬러보다는 딥한 컬러 활용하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고요. 가을 딥톤에 또 우리 트와이스의 쯔위도 있는데요. 뭘 해도 굉장히 예쁜데 저희가 사진을 찾다 보니까 쿨 톤으로 메이크업 한 거, 헤어 컬러가 너무 밝은 거, 옷 같은 경우도 밝은 거나 봄스러운 브라이트한 컬러들은 덜 어울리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가을 딥톤의 어두운 컬러, 거기에 따뜻한 컬러가 제일 베스트고요. 패턴 같은 경우는 좀 사이즈가 큰 그런 패턴이라던가 체크더라도 큼직큼직한 체크가 더 잘 어울리고요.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bold한 거, 작은 것보다 훨씬 더 예쁜 거 보실 수 있으세요. 다음은 겨울 딥톤의 김서형 씨인데요. 김서형 씨 카리스마 정말 짱이죠. 블랙처럼 이렇게 딥한 컬러 답답하지 않게 또 컬러에 밀리지 않는 김서형 씨 모습 보실 수 있으시고요. 블랙에 너무 단정한 모습보다는 시크하고 화려한 느낌을 잘 살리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김서형 씨가 색깔의 톤이 굉장히 라이트한 이런 컬러들을 입었을 때 이목구비의 힘이 다 빠져나가서 특유의 당당하고 카리스마 있는 모습이 덜 보이는 거 느끼실 수 있으시고요. 우리 펜트하우스의 김소연 씨, 펜트하우스의 그런 강렬한 이미지가 굉장히 강해서 예전에 김소연 씨의 그런 소녀다운 풋풋한 모습이 기억나지 않는데 사진을 찾다 보니까 그런 모습들의 김소연 씨도 있었더라고요. 여리여리한 느낌도 있긴 하지만은요, 지금의 강렬한 이미지를 찾았기 때문에 펜트하우스의 드라마도 더 성공하지 않았나 싶고요. 힘 빠진 쿨 톤의 립스틱이라던가 너무 라이트한 것보다는 강렬한 겨울 딥톤 또는 가을 딥톤으로 하고 나오실 때도 있는데 이런 모습들이 더 예쁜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옷 같은 경우도 대비감 있는 블랙이라던가 화이트, 화이트에서도 겨울 딥톤은 광택감 있는 화려한 컬러 잘 어울리시니까 겨울 쿨 톤이신 분들, 딥톤이신 분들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딥톤의 메이크업 보시면은요, 기본적으로 메이크업이 좀 진하게 들어가도 어울리시죠. 라이트 톤은 메이크업 진하면 굉장히 메이크업만 뜨거나 얼굴이 더 나이 들어 보이실 수가 있는데요. 가을 딥톤, 겨울 딥톤은 메이크업을 너무 안 하시는 것보다 화려한 그런 이미지 살리시기 위해서 진한 메이크업 잘 어울리시는데, 가을 딥 메이크업 보시면 컬러가 오렌지 레드라던가 다홍빛 들어간 레드, 또 brick red 이런 컬러들 보실 수 있으시고요. 겨울 딥의 메이크업의 포인트는요, one point 메이크업이죠. 입술을 포인트로 강조해 주시거나 아니면 눈매를 아주 선명하게 smoky하게 해주시는 거, 그런 게 잘 소화되는 거 보실 수 있으십니다. 가을 딥 메이크업 립스틱 추천드리면은요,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립 마에스트로 베니스 컬렉션 메이플 레드, 레드의 정석 고윤정님이 광고하시는 것 같은데 굉장히 잘 어울리세요. 물론 고윤정님 제가 뮤트라고 소개드리긴 했지만 그래도 이 컬러는 가을 딥톤의 립스틱이고요. 또 페리페라의 잉크 틴트 세럼 레드 정주행 정석적인 레드 컬러고요. 페리페라의 잉크 타투 스틱 공담 요정인데요. 딥한 그 벽돌색에 살짝은 톤 다운된 그런 느낌으로 daily하게 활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겨울 딥톤의 메이크업 제품인데요. 겨울 딥톤 같은 경우는 사실은 매트한 것도 괜찮지만 조금 반짝반짝 화려한 것도 괜찮은데요. 일단 매트한 걸로 보자면 클리오의 매드 매트립 십팔 호 딥 크랜베리 보실 수 있으시고요. 쓰리씨의 벨벳 립 틴트 노 웨더, 페리페라의 잉크 더 에어리 벨벳 나심저격. 나심저격 같은 경우는 정말 레드의 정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퍼스널 컬러의 강풍시대, 메이크업, 헤어, 패션의 컬러를 퍼스널 컬러에 맞춰서 활용하시는 것도 중요하시지만 이왕이면 나의 톤에 맞는 그런 분위기를 찾아서 컬러를 좀 더 폭넓게, 제한적이지 않게 활용하셨으면 하는 바람에 이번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어울리는 톤의 분위기 잘 찾으셔서 내가 빛날 수 있는 그런 스타일링 하시기 바라겠고요. 이렇게 해서 bright, light, mute, deep 톤 시리즈로 준비한 저희 톤 시리즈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의 댓글에서 원하시는 컨텐츠 잘 반영해서 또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알람 설정은 여러분의 사랑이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